안녕하세요, 버논입니다. 성분 에디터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려 하는데요. 근데 지금부턴 반말로 하겠습니다. 버논과 함께하는 성분 에디터 ASMR, Let's go! 최애템. 되게 쫀쫀하고 모공 개선 효과가 좋아. 모공 일 등 성분 에디터의 신제품. 이것도 되게 쫀쫀하고 앰플이랑 같이 쓰면 더 효과적이야. 이건 미백 앰플이야. 여기 안에는 미백 기능 특허 성분이 들어가 있대. 그리고 이걸 바르면 오 초 만에 환해진다는 임상을 받았대. 이건 콜라겐 젤리 수면팩. 이것도 내가 되게 좋아하는데 보통 팩들은 바르고 좀 이따 다시 떼야 되잖아. 근데 이거는 붙인 상태로 잠, 자면 된대. 지금은 이 팩이 되게 하얗잖아. 이 하얀 게 다 콜라겐인데 자고 일어나면은 그 콜라겐이 다 흡수돼서 투명해진대. 아마존에서 일 등을 한 호텔 어메니티래. 그리고 엄청 말랑말랑하고 탱글탱글해. 마스크팩이 총 네 가지야. 기호에 맞춰서 골랐으면 될 것 같아. 이건 속탄력을 탱탱하게 해주는 앰플이야. 이건 재밌는 게 이 주사기를 여기에 꽂고 이 상태로 당기면 뽑으면 입구가 알아서 바뀌어. 이게 홈쇼핑에서 일 초에 한 병씩 팔리고 올리브영에서 또 일 등한 제품이래. 여기에 이 금색 실들이 조금 조금 보이는데 이게 다 콜라겐이래. 그래서 이게 다 녹았는데. 그래서 이것도 리프팅 효과가 좋대. 내 손등 완전 꿀피부 되겠네. 지금까지 이렇게 내 최애템들을 추천해봤어. 너도 한번 써봐.